안녕하세요. 일별 뉴스 요약을 티티에스로 듣기 편하게 정리했습니다. 각 주제별로 자연스럽게 순번을 언급하며 세네 줄 내외로 요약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미국 대법원이 전 대통령 트럼프의 IEEPA 근거 광범위 관세를 육 대 삼으로 위법 판결한 사건입니다. 대법원은 아이이피에이의 관세 부과 권한이 명시돼 있지 않다고 봤고 환불 문제는 판결에서 다루지 않아 사건은 하급심으로 환송될 가능성이 큽니다. 환불액 추정치는 기관별로 넓게 갈려 약 천삼백사십억 달러에서 펜 와튼 천칠백오십억 달러, 텍스재단 천육백억 달러 이상 등으로 보고되며 씨비피의 집계는 약 천삼백삼십오억 달러입니다. 기업과 수입업자는 보증금 채권 문제와 약 이만 사천 건의 bond insufficiency 약 삼십육억 달러 규모 등 실무적 제약과 의회 재무부의 정치적 대응 속에서 수개월에서 수년간 복잡한 법적 행정적 분쟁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빅 에이아이와 테크 업계의 전략 재편으로 OpenAI가 당초 공개한 대규모 인프라 약속을 조정해 이천삼십 년까지 컴퓨트 지출을 약 육천억 달러로 낮추고 지출을 수익 성장과 더 직접 연계하려 하고 있습니다. OpenAI는 이천삼십 년 매출 목표 약 이천팔백억 달러, 이천이십오 년 매출 목표 백삼십일억 달러, 현금 소진 팔십억 달러를 제시했고 엔비디아 등 전략적 투자자와의 대규모 투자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또한 소비자용 하드웨어 진출을 추진해 카메라 탑재 스마트 스피커 조기 출시 이천이십칠 년 이월 이후 예상, 스마트 글래스 대량 생산 이천이십팔 년 예상 등을 개발하며 조니 아이브의 아이오 프로덕츠 인수 약 육십오억 달러를 진행했습니다. 한편 마이크로소프트는 필 스펜서의 퇴임 후 애슐라 샤르마가 게임 책임자로 승계하는 등 리더십 변화가 이어지며 에이아이 경쟁 구도가 재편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금융시장 스트레스와 기업들의 대응입니다. 블루아울의 소프트웨어 대출 부문 문제가 촉발되며 사모대출 시장의 유동성 취약성이 드러났고 블루아울은 약 십사억 달러 규모 대출을 액면가의 구십구 점 칠 퍼센트로 기관에 매각하며 자발적 분배를 중단하고 의무 자본 분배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관련 운용사 주가가 급락하고 환매 압력, 자산 매각 우려가 확산됐으며 버크셔는 워런 버핏의 마지막 분기 동안 순매도 등으로 포트폴리오를 조정했습니다. 여기에 관세 판결이 물가, 연준의 금리 경로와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치며 전반적 불확실성과 변동성이 확대되는 상황입니다. 네 번째 주제는 기술 안전, 규제, 법적 책임의 강화입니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는 로블록스가 어린이용 게임으로 홍보하면서도 성인이 미성년자와 쉽게 접촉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다며 민사소송을 제기했고 로블록스는 혐의를 부인하며 이미 여러 안전조치를 도입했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에스이씨의 AppLovin 조사, 테슬라 Autopilot 사고에 대한 배심 판결 약 이억 삼백만 달러, 판사가 배심 판결을 지지해 테슬라는 항소 예정, 그리고 제품 리콜 사례 등이 대형 테크 소비재 기업에 대한 감독과 책임 추궁이 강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규제기관과 법원이 보다 엄격한 설계 검증 책임 이행을 요구하면서 기업들의 법적 부담과 안전 투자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주제는 공급망과 소비자 영향입니다. 코카콜라의 Topo Chico 유리병 제품은 멕시코 생산시설의 수원 품질 문제와 설비 업그레이드로 병입이 중단돼 미국 내 품귀가 여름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되었습니다. 닛산은 엔진 화재, 주행 불능 위험을 포함한 결함으로 약 육십사만 대 이상의 로그를 리콜하고 무상 점검, 재프로그래밍을 실시하며 고객 통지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부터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약 삼백삼십칠만 파운드, 약 백오십삼만 킬로그램에 달하는 냉동 치킨 볶음밥이 유리 혼입 우려로 리콜돼 소비자에게 폐기나 매장 반품을 권고했고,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일상 소비재와 자동차에서의 공급 안전 문제로 소비자 불편과 브랜드 신뢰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관련 제품 보유자는 제조사 공지 리콜 안내를 확인하고 안내에 따를 것을 권장합니다. 이상으로 각 주제의 요약을 마칩니다. 필요하시면 각 주제별로 더 길게 읽을 버전이나 문장 길이 조정 버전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